오랜만에 물고기 사료를 줬습니다. 굉장히 배가 고팠던 모양입니다. 고기들이 순식간에 달려들고 있어요. 숫자가 엄청나게 줄었습니다. 지금 다 잡혀 먹히고 좀 요렇게 남은 것 같아요. 큰 애들이. 여기 전에 한 300마리 정도를 이렇게 풀어놨었는데 수달이 잡아먹고 왜가리가 와서 잡아먹고 아주 굉장히 지금 다 없어졌습니다. 안 보이네요. 철갑상어는 아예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.